안녕하세요. 수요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정원댁이 어제는 아주 정신이 없었어요. 이제 밤새는 것도 잘 못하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아주 녹초가 돼가지고 <laughs> 저녁에 어제 입영 좀 하려는 게 그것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오늘 정원댁이 요게 뭐냐면 봉황이에요. 봉황. 시커먼스 봉황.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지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봉황. 아, 요걸 언니가 어제 그제 갔던데 언니가 기름값 하라고 이제 요걸 하나 줬어요, 저를. 그래서 요거를 정원댁도 생각이 많았어요. 요거를 팔아서 기름값에 보탤까, 아니면 우리 구독자님한테 요거를 입영 선물로 내놓을까 하다가 조금 욕심을 버리고 입영 선물로 요거를 내놓기로 했는데요. 오늘 어제 사실은 해야 됐었는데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림 대나무 이렇게 친 그림 5점하고 요거하고 내놓을 건데요. 요거는 이제 댓글 오늘 123번. 123번인데 만일에 댓글이 123번째가 안 나오면 다음 번으로 요거는 2호를 할 거예요. 그림은 그 중에서 저희가 5분을 선별을 해서 드릴 거고, 요 봉황 요게 지금 한 40만원 해요. 그래서 요 봉황은 제가 123번째 마감은 제가 내일 아침 아마도 8시쯤에 마감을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물건 해러 나가려다가 저희 아저씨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못 나가서 이제 내일 물건 해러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 8시까지 제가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만일에 123번째 구독자님이 안 계시면 이거는 다음번으로 제가 2월을 시켜 놓을게요. 그래서 오늘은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고요. 정원댁이 어제 못한 이제 오늘 입영을 오늘 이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아침에 또 이렇게 햇볕이 굉장히 따뜻한데 추운데 하우스 안에 햇볕이 따뜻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구들 좀 몇 개 좀 땄어요. 그래서 좀 올려드려 볼게요. 요거는 이제 마리아 4종. 요거는 콩마리아. 아주 금은 다 들었죠. 잘 들었어요. 콩마리아. 요거는 마리아 대형종. 아주 금은 다 잘 들은 거예요. 요거는 또 88. 88 마리아 이렇게 복륜으로 잘 들었지요. 또 요거는 또 마리아 백금 요렇게 요것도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자구도 달고. 그래서 요 4종은 오늘 요거 163번 49만원에 요거 한 세트 올려드려 볼게요. 49만원에.
49만 원에. 그래서 이제 정원댁이 내일 갔다 와서는 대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밭 정리를 좀 할 거예요. 밭 정리를 해서 아이들을 또 흙을 또 제가 다른 흙으로 또 이제 저희가 이제 실험 삼아 또 이제 다른 흙을 또 쓰면서 또 아이들 커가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64번은 골드 다이아몬드 금을 제가 이렇게 하나를 커팅을 했어요. 두 개는 판매가 다 됐고 하나를 제가 이렇게 커팅을 했는데 아주 잘생겼죠. 금도 잘 들고. 그래서 164번은 49만 원입니다. 49만 원. 그 다음에 165번은 아까 제가 저기 밭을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블루진 마리아가 이렇게 하나 금도 잘 들었는데 이건 괜찮아요. 요건 그래서 힘들 것 같은 뿌리는 내려드릴게요. 165번은 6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36번은요. 블루진 마리아. 요거는 이제 뿌리가 요 잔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10만원. 36번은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173번. 173번은 요렇게 마리아가 금 잘 들은 마리아. 요거 8만원. 174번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금은 아주 100% 잘 들었습니다. 8만원. 175번. 요거는 금은 잘 들었는데 이렇게 조금 눌리켰어요. 요렇게 눌리켰는데 요건 요렇게 올려놓으면 그냥 펴져요. 요것도 8만원. 그 다음에 176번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금 잘 들은 마리아 176번도 8만원. 여기 9만원인데 또 정원댁이 만원을 빼드렸네. 어쨌든 173번, 74번, 75번, 176번 이렇게 4개는 8만원에 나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172번은요. 마리아에서도 이렇게 금 잘 들은 아이. 이게 콩인지 아닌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콩 비슷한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마리아 가격 2두 10만원에 냅니다. 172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멕시코 야생 마리아. 아주 작지요? 작은데 아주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사이즈는 요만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 168번 59만원에 여기 멕시코 야생 마리아 생얼 아주 예쁜 아이 하나 내봅니다. 뿌리는 다 있어요. 168번. 이런 건 이제 재테크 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키워서. 그 다음에 37번은요. 아르테미스 금인데 얘가 금도 잘 들었는데 백금으로 이렇게 자구가 두 개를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요렇게. 여기 또 하나 눈 떴던데 요 속에 이렇게 눈이 떴어요. 그래서 커팅을 할까 하다가 지금 안 하고 오늘 올려드리는데요. 37번이에요. 아르테미스 금. 요거는 자구를 커팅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모즈급이죠. 그래서 요거는 120만원인데 오늘 특가로 110만원. 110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아르테미스 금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166번은 실버 레오파드 금이에요. 실버인데 실버도 얘네들은 이제 후발성이라 또 이렇게 지켜봐야 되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후발성이라 나중에 금 들어온 아이들이 더 이뻐요. 이렇게. 그래서 166번은 실버 요거는 18만원에 올려드려 볼게요. 18만원. 그 다음에 167번.
245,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167번이에요. 경산마리아. 요것도 금은 잘 들었는데 여기에 또 새끼가 달았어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 그래서 요거 새끼 달기 전 60만원을 지금 167번 경산마리아 뿌리는 튼실한 아이 그냥 167번 오늘 요거는 60만원에 그냥 올려드려 볼게요. 60만원. 요렇게 잘생겼지요. 여기 자구도 금이 잘 들었어요. 요렇게 자구도 금이 잘 들었어요. 그래서 167번은 경산마리아 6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169번은요 스타보스금인데 아주 멋지죠? 스타보스금 30만원이네. 스타보스금 아주 대품이에요. 얘는 요렇게 25만원에 하나 내드려 봅니다. 스타보스금 169번. 그 다음에 38번은요 키메라금인데 꼭 루비마리아 같아요. 얼마나 이쁜지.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이렇게 자구 받으려면 커팅을 하는 게 아무래도 빠르겠죠. 그래서 여기 키메라금 요거 38번은 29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아주 예뻐요. 실물이 더 이뻐요. 이렇게 아주 실물이 더 이뻐요. 이렇게 실물이 더 이쁩니다. 그 다음에 170번 꽃눈이. 어떻게 이렇게 이뻐요? 너무 이뻐요. 모주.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크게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모주. 그래서 꽃눈이 요거는 오늘 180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모주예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모주. 아주 잘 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또 큰 아이들도 하나 있어야 작은 아이들 판매하기가 쉬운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큰 아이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판매하는 게 아무래도 판매하는 데 조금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꽃눈이 마리아 요거 금 잘 들었죠? 아우 예뻐요 아주. 지금 이제 여기저기 막 꽃대들 올리고 또 자구들 내느냐고 아이들이 얼굴이 조금씩 미운 것도 있는데 꽃눈이 아주 예쁘네요. 꽃눈이 요거는 오늘 모주 180에 하나 내볼게요. <clears throat> 사이즈는 이렇게 큽니다. 그 다음에 여기 171번은 콩마리아. <clears throat> 콩마리아 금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아이고 진짜 멋있죠? 더 크게 좀 키워보려고 이렇게 그랬다가 한번 오늘 내봅니다. 얘는 사이즈가 16 정도 나오네요. 16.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대품이에요. 큰 대품. 그래서 요거는 오늘 230만원. 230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이렇게. 콩마리아 금이에요. 아이고 예쁘죠? 천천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요쪽에 이제 151번은요, 핑크 마리아인데 얘가 이제 설빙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핑크 마리아 금, 요거는 59만원. 뿌리는 없어요. 핑크 마리아 금, 뿌리는 없고 금으로 완벽하게 아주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잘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59만원. 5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핑크 마리아 금. 그 다음에 여기 153번은 쪽비 대보니. 쪽비 대보니. 요거는 오늘 59만원에 하나 내봅니다. 뿌리는 없어요. 뿌리는 없고 59만원에 하나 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150번 오늘 황진이 오페라 금, 요렇게 금은 잘 들었더라고요. 요렇게 금이 좀 들었는데 이런 거를 저 금을 국민이처럼 이렇게 막 굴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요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렸고. 그래서 150번은 요렇게 2두 43만원에 내드려 봅니다. 43만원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행복이 뿌리가 없는 행복이가 있네요. 여기 번호도 없고. 요거는 29번 할게요. 제가 29번. 29번 할게요. 얘는 뿌리도 없는데 행복이 사이즈는 또 좋아요. 요렇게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29만원 나왔네요. 요거 행복이 뿌리는 없습니다. 금은 잘 들은 행복이 29만원 나왔습니다. 오늘. 그 다음에 152번은요. 설백인데, 아이고 뿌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이렇게 이 풀고 나머지를 판매를 하네요. 그래서 152번 요 설백이는 오늘 53만원입니다. 그다음에 아까 제가 그 뭐지 골드 다이아몬드를 여기에서 커팅을 했어요. 여기에서. 그래서 50만원 내드린 거예요. 요건 두 개는 다 판매가 됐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155번은요. 진달래 말이야. 요. 뿌리가 이제 솔솔 내려요. 이제 자리 잡아서. 얘는 자리 잡아서 조금 키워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55번은 45만원 드립니다. 진달래. 그 다음에 154번은요. 원종 몰개인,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잔뿌리가. 원종 몰개인 이렇게 사이즈 좋죠. 요거는 오늘 제가 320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7cm 나오네요. 7cm. 원종 몰개인. 그래서 요거는 오늘 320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요렇게. 그다음 162번은요. 어제 보셨죠? 마리아 백금. 요것도 자구가 달렸어요. 요렇게. 제가 아까 커팅을 할까 하다 보니까 밑에 이렇게 자구가 달려서 커팅을 못 하겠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자구가 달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사이즈도 좋고 마리아 백금 162번 25만원에 오늘 올려드려 봅니다. 25만원. 마릴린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마릴린. 요거는 정원 1호.
요거 자오기도 제가 올렸었는데 번호표를 안 붙였네. 요 자오기는 오늘 38번 할게요. 아주 예쁜 자오기. 자오기가 요렇게 탐스러워요. 아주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39만원이에요. 자오기는 뿌리가 다 있어요. 요거는 커팅 하셔도 괜찮아요. 아주 근데 너무 아주 꽉 차게 너무너무 이쁘게 잘 컸죠. 자오기 금. 요거는 오늘 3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 8 나와요. 8. 8. 요거는 정원 1호. 요거는 마릴린. 제가 잠깐만 이쪽으로 갈게요. 전화가 오네요. 그 다음에 요거 엘크 여왕이라고 아주 이름도 이쁘죠. 요거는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여기 뭐 이쪽에 쌩얼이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쌩얼 달고 이렇게 사이즈는 한 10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 엘크 여왕 오늘은 요거 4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49만원. 이렇게 이쁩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요렇게 그냥 일자로 생긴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너무 이쁘죠? 요렇게. 그리고 엘크 여왕 오늘 49만원. 그 다음에 157번은 엘크 여왕인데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이쪽에 지퍼형으로 달렸고 이쪽에 쌩얼이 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157번 얘도 사이즈가 한 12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157번 요것도 오늘 45만원 냅니다. 45만원. 아주 예뻐요. 엘크하고는 또 다른 그런 아이예요. 저도 엘크가 많이 있는데 엘크하고는 또 좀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엘크 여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157번 아주 예쁘죠. 그 다음에 158번은요. 황진이 금인데 이제 얘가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오는 애였어요. 그런 거 뽑아와서 이렇게 황진이 핏줄 들어가는 아이인데 금은 잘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 오늘 158번 황진이 오페라 금 요거는 오늘 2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그 다음에 161번은 루비 마리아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요. 뿌리는 아직 안 내렸어. 얘는 오늘 특가 90에 하나 올려볼게요. 90만원에. 요런 건 이제 태성 몰개인데 뿌리가 나온 다음에 좀 얼굴이 이뻐지면 또 올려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159번은 먼디금. 먼디금인데 요 아이가 복륜으로 아주 예뻐요. 이렇게. 근데 여기 이렇게 뿌리가 조금 내려요, 이제. 그래서 요 먼디금은 오늘 요거 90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159번. 그 다음에 160번은요. 160번은 도감마리아예요. 도감마리아. 이렇게 도감마리아인데 요것도 뿌리가 없어요. 금은 아주 최상급으로 잘 들었는데 뿌리는 아직 없어. 그래서 도감마리아 쌩얼은 오늘 요거 250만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250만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기 엘리자베스 자구. 자구가 얘가 한 3cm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엘리자베스 자구. 요 엘리자베스 자구는 40번입니다. 요거는 오늘 65만원. 뿌리는 있어요. 뿌리는 있는데 제가 여기서 키워서 조금 키워가지고 보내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40번 엘리자베스 자구 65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쪽빛도 이렇게 이뻐요. 쪽빛. 요게 마리아 백금 모주예요. 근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리아 모주 될 만한 아이를 하나 25만원에 하나 이렇게 <coughs> 올려드려 봤어요. 원종 몰개니 오늘은 아주 예쁘네요. 320만원. 금도 잘 들고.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저희가 택배를 추워서 안 내보냈어요. 왜냐하면 금이라 또 좀 약하다 보니까 또 얼었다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 내보냈고 제가 내일은 물건 나갔다 와서 금요일날 날씨 보고 저희가 올려드리고 보내드리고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날 날씨가 좀 풀린 다음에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댓글들 우리 서로 이렇게 덕담도 좀 하시고 또 정원이 또 고쳐야 될 점들 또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시고 또 잘하는 점 있으면 또 칭찬도 좀 해주시고 그래서 댓글들 많이 달으셔서 제가 아까 봉황은 123번이라 그랬죠. 123번째 댓글 다신 분한테 요 봉황은 선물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123번 전에 이렇게 달으셨던 분들은 저희가 5분을 제가 선별을 해서 그림을 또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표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감기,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정원댁은 감기를 달고 살아요. 아주 너무 힘들고 아주 식은땀 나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코로나 검사도 했는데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 비염이 좀 있다 보니까 감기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이 피곤하면 더한 것 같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고생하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정원댁은 내일 물건 다녀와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화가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 제이드스타 요 잇꽂이 아주 오동통한 한엽으로 요거 준비한 거 요거를 제가 빠뜨리고 찍었어요. 오늘도 이렇게 정원댁 이렇게 자구들을 또 이렇게 많이 따놨는데 요 제이드스타 금이 요렇게 크게 키우니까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요거 한엽으로 이렇게 잘 나온 아이 오늘 특가로 5개만 올려드려 볼게요. 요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금은 다 잘 들었어요. 금은 다 잘 들었고 제가 이렇게 2두짜리를 내드릴 거예요. 2두짜리를. 그래서 여기 177번, 178번, 여기 179번, 180번. 요거 뭐 번호는 말씀 안 하셔도 제가 여기서 보고 이렇게 외두도 금은 잘 들었는데 2두짜리로 제가 드릴 거예요. 그래야 더 이익이잖아요. 그래서 요 2두짜리로만 제가 이렇게 빼드릴 건데 79,000원에 79,000원에 제가 요 제이드스타 금 요거까지 올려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